별들의 대결, 손흥민 대 모하메드 살라와 토트넘, 리버풀 경기 예측. 토트넘과 리버풀 간의 팽팽한 경기가 다가오면서 축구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삼십 일에 열릴 이 경기는 명승부를 예고하며 긴장되는 순간을 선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팬들과 전문가들은 이 경기가 매우 치열하게 펼쳐질 것으로 예상하며 뜻밖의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비비씨의 유명한 축구 스타이자 전문가인 크리스 서튼은 자신의 예상을 밝혔습니다. 그는 리버풀이 삼에서 이로 토트넘을 이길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그러나 서튼은 자신의 예측 능력에 자신을 가지고 있지만 이 경기는 여전히 전문가들에게 어려운 숙제입니다. 이 중요한 경기에 앞서 토트넘과 리버풀은 모두 좋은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이피엘 랭킹에서 사 승 이 무 십사 점으로 육 경기를 치른 후 사 위에 올라 있습니다. 한편 리버풀은 오 승 일 무 십육 점으로 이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양팀 모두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으며 자신들의 순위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목할 만한 한 가지는 손흥민, 토트넘의 스타의 강력한 컴백입니다. 그는 구월 이십사일 아스날과의 이피엘 육 라운드 경기에서 인상적인 골을 여러 개 넣었습니다. 그 경기에서 손흥민은 두 골을 터뜨리며 그의 유럽 커리어에서 백구십구 골을 넣었습니다. 그의 다음 골은 이백 골의 기록을 세우는 데 필요하며 이는 기대되는 성취입니다. 손흥민은 이전에 리버풀에 매우 강하게 경기했습니다. 그는 이피엘에서 리버풀과의 십사 경기에 참여하며 지금까지 다섯 골을 넣었습니다. 다시 한번 손흥민은 리버풀과 맞붙어야 하며 그의 골 기록을 높이는 기회가 있습니다. 이 경기는 또한 손흥민과 모하메드 살라, 이공이일에 이공이이 시즌 이피엘에서 최고의 득점자로 뽑힌 두 슈퍼스타 간의 대결을 상징합니다. 크리스 서튼은 이 경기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공유했습니다. 그는 토트넘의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그가 팀을 지휘한 이후의 변화에 감탄하며 리버풀이 삼에서 이로 승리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서튼은 자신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매우 즐겨한다고 말하며 어느 팀이든 이길 수 있다고 덧붙였지만 리버풀이 승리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는 우리는 더 많은 골을 넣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토트넘과 리버풀 간의 경기는 관람 가치가 높고 예측하기 어려운 대결이 될 것입니다. 손흥민의 인상적인 컴백과 이피엘 이공이일의 이공이이 시즌에서 최고의 득점자상을 공동 수상한 손흥민과 모하메드 살라의 대결은 최상의 순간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양팀 모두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으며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경기는 축구 팬들 사이에서 정신적인 대결이 될 뿐만 아니라 경기장에서도 격렬한 경쟁을 펼칠 것입니다.